진입합니다.
일단은 보고 있는 사람 안 보고 있는 사람 없구나. 아무도 다구나.
음.
아, 세라핀이구나. 세라핀. 일단은 내가 보기에는 일단은 그 사이타마 대신 엄바를 집어넣긴 했는데,
좀 딸릴걸?
아, 엄바 뭐 하는 거지? <clears throat> 엄바 모이라 엄바 모이라 놀고 있는 거겠지?
놀고 있는 거잖아. 그렇겠지.
아, 방금 전에 너무 아쉽다. 5세트까지 갔는데 5라까지 갔는데 너무 아쉽다. 그 로드가 너무 컸어 방금 전에. 그치?
그렇긴 한데.
어, 로드가 너무 컸어. 아,
딜러가,
나 딜러 진짜 나 잘했어. 나 잘했어.
아, 예, 예.
응.
아, 누가 뭐래요? 또 나가 또 튕겼네.
<clears throat> 이게 서버 이상한 거다. 오늘 서버 왜 이러냐? 아, 지금 컴퓨터도 가뜩이나 짜나 죽겠는데 인터넷도 이상해갖고. <clears throat> 임승혁 불참하나 갑자기? 오케이. 일단은 어떻게 봐 지금? 이게 어떤 팀이 유리할 것 같아? 빨간 팀 아니면 파란 팀? 일단 다이스가 맥크리 들고, 아, 내가 알기로는 이거 주연님 힐러 하지 않나?
음, 그럴걸.
주연 힐러인데 왜 뭐지? 아, 탱커구나. 주연님. 주연님 힐러가 어떻게 나온 거지?
모르지?
아, 3세트 때 힐러였지? 이거 <clears throat> 임승혁 왜 안 오지? 아, 종료했구나.
껐다 켜려나 본데. 들어왔다.
됐네.
초대했어.
어. 컴퓨터가 PC방 지금 서버 이상한가 보네.
스타트.
일단은 되게 바퀴님이 진짜 로드 잘하긴 잘하네. 바퀴님이 로드 진짜 잘했어 아까 전에.
양아치가 야탄디?
그니까 메르시가 너무 이상. 내가 죽으면서 지켜보는데 메르시 너무 쓰레기 된 것 같아.
당연히 쓰레기야.
완전히 그거 부활하는데 다 그냥 가만히 멀뚱히 서 있어서 애들한테 막 맞던데 그냥 가만히.
희대의 쓰레기.
한 명 부활하면 바로 죽어 그냥. 부활시키면 바로 죽어 그냥.
희대의 쓰레기야.
아니 0.5초까지만 하지 1초 말고. 그치?
아, 근데 1인 부활이라는 거 개념 자체가 너무 좋아서.
그런가?
와, 일단은 공격 측은 라자, 수비 측도 라자.
<clears throat> 근데 유지력으로 치면은 와 바로 이거 스너퍼로 튕겨내기로 바로 죽이네.
라인 싸움이네. 오!
일단은 빨간 팀이 더 유지력은 좋을 것 같아. 메이에다가 호식이 잘렸어 바로.
아나 무시 못해 요새. 진짜 세죠 지금.
그니까 와 아나 잘렸죠 바로.
아나 위치 너무 좋아요.
아나 2층에서 아나 어떻게 저기까지 올라갔지?
전성시 메이가 올려줬어.
지금 아나랑 <clears throat> 아나 지금 멀리서 힐 이제 안 들어가죠? 아나 힐 안 들어가요 이제. 겐지.
라인 개피.
라인 잘랐어. 스프리. 양아치 이거 <laughs> 젠야타 하니까 힘들어요. 아 이거 바퀴니 메르시 해가지고 양보해준 거구나.
아, 나이스 청규.
아 이거 바퀴니 메르시 하니까 양아치가 메르시 양보해줬네. <clears throat> 와 자리야 개빨개 지금.
89 현재 게이지.
와.
왕의 길이 자리하기 진짜 편한 게 고각공습이 되게 쉬워.
아 그니까 묶어서 궁쓰기 편하다는 거 아니야. 자리야.
그러니까 벽 같은 데 해가지고 묶어서 하는 게 너무 쉬워. 이게 뭐라 해야 돼?
하긴 여기 벽이 워낙 많으니까. 와 이거, 와 이거 그냥 너무 깔끔하게 밀렸다 이거.
메르시 눕혔어요, 메르시. 아, 눈동자 타이밍 너무 느렸어요.
근데 그래도 괜찮은데 임승혁이 잘해주고 있어.
막 이걸 임순혁이.
임승혁, 오, 임승혁 메르시까지? 오, 이거 역으로 잘해줬는데 이거?
아, 근데 궁 너무 많이 뺐다.
그니까 그냥 엄바가 궁을 쓰긴 좀 아깝긴 하다. 임승혁 궁에다가 엄바 궁에다가 그래도 파란 팀은 그래도 메르시 궁에다가 호식이 궁 있거든?
라인 궁 뺐고
그래도 나쁘진 않아 이렇게.
라인한테 뽕 주면 모르겠다. 라인이 이거 라인 궁의 관건이다.
라인 궁에 이거 라인 궁 어떻게 나오지?
라달이에요. 근데 라인이
라다리 궁각 보고 뽕 주면은 그냥 뚜까 패면 그냥 다 눕힌 다음에 뚜까 패면 다 죽어 그냥.
눈치 싸움.
이제 라인 방벽 부셔져 가고 있어. 와!
우와, 대박 났다.
와!
와, 라다디 궁 좋았다.
우활.
아, 근데 이거 임승혁이 잘라주죠? 이거 겐지로. 메르시.
라다디 아파요.
<clears throat> 메인님 지금 라인을 들었는데 반벽 관리 잘해야 돼. 이거 자리야 계속 빨개. 자리야 엄청 빨개 계속.
수비 측이 훨씬 유리해. 메르시 궁 있어.
메르시가 잘릴 수도 있어. 메르시 바킹 잘려. 메르시 잘려가 지금 메르시 잘릴 것 같아 느낌이. 메르시 빨리 궁 쓰고 그냥 살리는 게 나을 텐데. 아이고. 메르시.
임순혁 그 와중에 뒷라인 다 잘랐고.
민승혁이 다 잘랐는데 민승 잔다. 아, 효진이가 자는 거구나. 와, 임승혁 혼자 다 해주고 있어 지금. 임승혁 지금 라인하고 1대1 하죠 지금.
혼자서 지금 4명 잘랐고.
와, 임승혁이 이거 임승혁이 막았어. 임승혁이 이거. <clears throat> 와, 임승혁이 혼자 막았네 이거.
근데 글쎄 또 궁 찾고. 수비 측 지금 너무 좋아 지금.
궁도.
근데 공격 와 자탄 겐지 되겠다. 공격.
자리야 이거 잘릴 각이야. 자리야 이거, 자리야 너무 무리했어 방금 전에. 소유자 프리리가 라다디 고이션 또 궁생이거든? 라다디 궁 맞춘다.
자탄 겐지 들어온다니까 이러면.
어! 와, 이거,
메르시 컷 됐고.
와, 이거 못 밀었다 이것도.
끝이다.
이거 힘들죠? 아, 밀었나? 아, 못 미는 거구나 이거. 와, 라다디 그래도 궁 있거든? 아, 이거 아까 전에 너무 아쉽다. 자리야 궁 잘 쓰지 않았나 아까 전에?
잘 쓰긴 했는데 연계가 좀 늦다고 해야 되나. 아 일단 초월에 먹힌 게 가장 커.
아, 초월에다가 힐 밴 넣어줬어야 됐어 이승현이. 이승현이 힐 밴을 못 넣어줬어 아까 전에 거기서. 근데 이거 녹화 돼갖고 컴퓨터 바꿔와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프 나갔다 와, 나갔다 와, 나갔다. 아, 지금 어차피 나가야 되나 지금? 알았어. 그러면은 다음에 보자, 다음에. 나중에, 나중에.
그리고
빠이빠이. 아, 이거 지금 그래서 빨간색 잘 밀고 있어. 아, 궁각이다 이거. 어? 라인 재없고. 얘 너무 프리 딜인데? 아, 라인 궁각인데 이거 솔저 궁각인데. 아, 관전자, 관전자.
이거 빨간팀 물기야. 아, 이거. 아, 이거 그래 잘했다 이거. 와, 이거 젠야타한테 잘렸어. 와, 이거 이걸 못 미네. 와, 다이스님 젠야타 양아치한테 잘렸네. 양아치 초월도 있고. <gasps> 다이스님 지금 너무 아깝다 이거. 45초 남았는데 스노플라 또 한조 들었어. 라다지 궁 있으니까 라다지 궁에 <clears throat> 힐 밴 잘 들어가면 되는데 힐 밴이 관건이거든 진짜. 라인 궁만 잘 들어가면 돼. 라인 궁 한 번만 잘 들어가면 돼 이거 진짜. 라인 궁 한 번에. 아, 이거 씨 망했다 이거. 아, 이거 다이스 궁 되게 좋아 지금. 아, 밀었다 이거. 와, 양아치 혼자밖에 없다 이거. 잘 밀었어 이거. 엄마 혼자 못 밀어. 엄마 잘려 이거 또. 엄마 잘리겠다 이거 또. 엄마 자르고. 와, 그래도 잘 밀었다 그래도. 라인 궁이 잘못 들어갔는데 그래도 잘 들어갔네. 솔저 무섭죠? 솔저 숨어있죠 지금? 솔저 힐 밴 받았구나. 메이 쳐맞고 있어 지금. 아, 메이한테 라다 잘렸다. 와, 이거 그냥 잘렸죠? 라인 메이 궁을 쓸 필요 없었는데. 60초? 메이가 너무, 메르시 너무 쓰레기다 같은데 확실히. 스페 잘렸지? 아, 이거 임승혁 위도우 들었어요. 위도우. 와, 이거 호식이. 와, 이거 그냥 잘렸어 이거. 와, 이거 너무 이거 아쉽다 이거. 초월 꼈죠? 초월까지 꼈어요 이거. 그 라인 라다리 궁, 라다리 궁, 라다리 궁. 양아치 잘랐어. 아, 비벼야 되는데 이거. 빨빨빨빨빨. 양아치 개피. 아, 아,
1라운드 종료. 점수 0대 2.
너무 아깝다.
공수 변경.
아, 이거 밀 수도 있었던 것 같은데 너무 아쉽다. 이거 스노우플라워가 너무 딜러를 너무 못하긴 하네. 큰일이긴 하다 이거. 호식이랑 스노우플라워랑, 스노우플라워가 딜러인가? 원래? <clears throat> 이거 스플이 탱커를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스플이 딜러를 끝까지 고집하네. 스플 근데 진짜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
적의 공격까지 30초.
뭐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겠지.
뭔가 팀원들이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스플 때문에 이거. 스플 그냥 솔저 하라니까. 솔저 하래도 그냥 끝까지 말을 안 들어. 솔저 진짜. 스플 지 한조를 왜 하는 거야 도대체 이거. 그냥 무난하게 솔저 가지. 스플은 맨날 뭐 이상한 한조 같은 거에 위도우 한조 주제 파악을 못하는 것 같아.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아, 너무 답답하다. 스플 또 여기서 잘릴 것 같은데? 아, 사람이 원래 자기 주제 파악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메이 반피? 아, 이거 위도우한테 털리죠 이거. 그냥 너무 쉽게 밀려요 지금 이거. 아, 너무 힘들어 이거. 빵한테 너무 고통스럽죠? 아, 근데 이거 다시 잘렸고. 나으리 좀 비비고 있어요. 아,
거점을 잃었습니다.
한조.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이거 스노우플라워 저 사람 이제 좀 경고를 줄 생각을 해봐야겠다. 아, 너무 문제 있는데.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이거 메르시까지 잘리면은 큰일 났다 이거. 여기까지 잘리고.
궁극기 충전 중이다.
아우, 한쪽 설마 한쪽으로 하는 애인가?
충전 중입니다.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궁극기가 준비됐다.
내가 화물을 움직이겠어.
황야의 무법자가 준비됐다.
경쟁에서 하지를 않는데? 한쪽으로 왜 하는 거야?
영웅은 죽지 않아요.
너무 순식간에 밀렸다 이거. 라인이 잘했다 근데. 라인이 잘해줬다. 아, 진짜 스노우플라워 힐을 하면, 딜러를 할 거면 제대로 된 걸 해야 되는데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자기 하고 싶은 것만 하니까 너무 문제 크다 이거.
이거 계속 움직여.
아, 다이스 잘 잘랐다. 어, 엄바 잘랐다. 엄바 자르고 잘렸어. 비벼야 되는데 탱커가 없죠 지금? 아, 탱커가 없어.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스노우플라워 킬 로그 하나도 안 떠요 지금.
제가 여러분을
트롤이야 완전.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최고의 플레이.
상아씨가 잘하긴 했다. 라다리 줄만하다. 근데 라다리가 잘해가지고 라다리가 고생했다.
<clears throat>